허브차는 면역 체계를 향상하고 소화 기관을 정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 건강한 장은 우리의 웰빙에 있어 필수적이다. 소화기관에 문제가 있으면 우리가 좋아하는 많은 활동을 하는 데에 제약이 따를 것이다. 그래서 오늘 이 글에서는 소화 기관을 정화해 주는 허브차를 소개하려고 한다. 허브차는 해독뿐만 아니라 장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에도 도움이 된다. 소화 기관을 정화해주는 5가지 허브차. 1. 오레가노 차. 식후에 오레가노 차를 마시면 소화가 잘 되고 변비 등의 증상이 완화된다. 또한 이 허브차에는 특정한 효소를 자극하여 몸을 해독해주는 항산화 성분, 항박테리아, 항암 성분이 함유되어 있다. 재료 물 2컵, 500ml, 신선한 오레가노 잎이나 말린 잎톤 30g, 꿀 1톤, 25g, 만드는 방법. 물을 끓인다. 물이 끓으면 오레가노 잎을 넣고 몇 분간 잘 우린다. 불을 끈 후 몇 분 더 그대로 둔다. 몇 분이 지난 후 물만 걸러내고 꿀을 넣어 마신다. 창고글 심장을 강화시키는 비결 9가지. 2. 고수차. 고수차에는 변비, 설사, 소화 문제 등 소화와 관련된 증상에 도움이 되는 소화 성분이 함유되어 있다. 또한 소화관 내에 과도하게 생긴 가스 제거를 촉진하고 신경계를 자극하며 정신적인 활동에도 도움이 된다. 재료 고수씨 2톤, 15g, 물 2컵, 500ml, 만드는 방법. 물을 끓인다. 물이 끓으면 고수씨를 넣고 5분간 우린다. 불을 끄고 3-5분간 더 식힌다. 물만 걸러내서 마신다. 3. 에파조테 차. 에파조테는 전통적으로 기생충, 비강 분비, 기침을 없애는 데 사용해온 녹색 잎의 허브이다. 에파조테 차는 위염 및 다른 위장장애를 앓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정말 효과적이다. 또한 기생충 때문인 감염을 막고 위궤양을 예방하며 지방을 감소시켜준다. 게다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갑상선 건강을 조절하는 데도 도움이 되며 혈당 수치를 건강한 수준으로 유지하고 뼈 건강을 향상하는 데도 좋다. 재료 에파조테 잎과 꽃 5톤, 50g, 물 4컵, 1리터, 만드는 방법. 물을 끓여 에파조테 잎과 꽃을 넣는다. 5분 정도 끓이다 불을 끄고 물만 걸러낸다. 매 식사 후에 한 잔씩 마신다. 창고글 홈메이드 치유약으로 장내 기생충을 없애자. 4. 민들레 로즈마리 차. 민들레에는 철분이 풍부해 빈혈 치료에 효과적이다. 비만이나 콜레스테롤이 높은 사람들에게도 좋은 성분이 함유되어 있고 간과 담즙 생성을 보호해준다.
그리고 신장 문제를 치료하는 데도 도움된다. 신장결석이 있는 경우도 그렇다. 재료 물컵 1리터, 민들레 2톤, 20g, 사르사뿌리 2톤, 20g, 로즈마리 2, 티, 20g. 만드는 방법. 물을 끓인다. 모든 재료를 하나씩 넣고 불을 끈다. 10분 정도 그대로 둔다. 15일간 식사 후에 이 차를 한 잔씩 마신다. 5. 백리향. 차. 백리향은 기생충, 장내벌레, 그리고 가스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되는 소화에 좋은 식물이다. 방광염과 같은 질병 때문인 염증을 치료하는 데도 효과적이다. 재료 백리, 향꽃 1톤, 10g, 말린 백리향 잎 오작물 4컵, 1리터, 꿀 1톤, 25g. 만드는 방법. 물을 끓인다. 말린 꽃과 잎을 넣고 5분간 그대로 둔다. 5분간 더 우린다. 물만 걸러내 꿀을 넣는다. 하루에 석 잔씩 마시는 것이 좋다. 레츠블로, CKS, Y,